그 마음 친구 삼으시는 길, 그 길이 바로 우리가 가는 어디든지 가야 할 길인 줄 믿습니다. 어디든 우리를 보내고 싶어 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가야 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어디든지 가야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모든 곳에 가야 하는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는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호수아 1장 7절을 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우리는 어디든지 가야 하는데, 하나 어디든지 가는데 뭐가 주의사항이 필요해 싶은데 좌우로 치우치지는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우리 어떤 생각이 드세요? 한쪽으로 쏠리는 사람들이 보면 좀 어때요? 강하고 단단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여기선 재미나게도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어디든지 가려면 강하고 극히 담대해야 되겠죠. 그런데 또 하나 더 있는 게 뭡니까? 강하고 극히 담대해야 돼요. 뭘 피하기 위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기 위하여 너희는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 역설적인 도전을 여러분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한쪽으로 쏠리는 게 힘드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쏠리는 게 편합니다. 왜요? 절반은 내 편이니까. 그런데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정도를 걸어가려고 하면 하나는 내 편인데 이것은 잘못하면 둘 다 적이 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담대하고 강한 마음을 갖지 못하면 둘 다 적이 되는 길을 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쪽으로 쏠리면 절반은 내 편이잖아요. 그러나 어느 쪽으로 안 쏠리면 좌나 우나 다 내 편이 아니라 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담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쏠리지 않고 중간이 되는 것은 쉬운지 몰라도 치우치지 않고 정도를 걷는 일은 강하고 담대해야만 가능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 말씀은 약간의 오해가 있습니다. 그냥 뭐 적당하게 중도 노선만 걸으면 된다, 이걸 말하는 적당주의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씀은 중도를 걸으라는 말이 아니라 정도를 걸으라는 메시지라는 것이죠.
좌우로 가장 치기 쉬운 몇 가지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서 한국 사회는 이념 논쟁이 굉장히 크죠. 신앙인들이 추구해야 할 나라는 좌로나 우로나 쏠린 나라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정도의 길을 걸어가며 양쪽을 아울러낼 줄 알고 양쪽을 쳐낼 줄 아는 능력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에 합하다면 진보적인 것도 수용할 수 있어야 하고 보수적인 것도 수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가는 길에 말씀에 합하지 않다면 좌파도 쳐내야 하고 우파도 쳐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왼쪽이냐 오른쪽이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는 길에 하나님의 말씀과 수용할 수 있다면 좌든 우든 수용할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동시에 좌든 우든 버리려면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어디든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고 어디든지 가서 생명을 살려야 하고 헬라인이든 유대인이든 우리는 자유인이든 종이든 남자든 여자든 살려야 하는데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면 누구를 살릴 수가 있겠느냐 이 말인 거죠. 그렇기에 우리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쏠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것이라면 수용할 줄 알고 쳐낼 줄 알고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정도를 걸어가는 길이지 중도적인 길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때는 보면 이 사람은 굉장히 진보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이 사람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진보적인 것을 거절하기도 하고 동시에 이 사람은 보수적인 것도 거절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라는 거죠. 저희 좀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너희들은 아빠가 어떻게 보이니? 좀 진보적으로 보이니? 보수적으로 보이니? 아, 어떤 거는 되게 진보적이고 어떤 건 되게 보수적이야. 아빠는 그럼 어느 쪽이니? 처음에는 좀 참 애매했는데 결론은 biblical하다라고 생각이 들어. Biblical? Biblical 그 말은 좀 너무 올드하다는 말 아니냐 니네들 사이에서는. 좋은 의미로 아빠 이야기하는 거야. 아빠는 굉장히 biblical 하려고 애를 써. 어떤 건 진보적이고 어떤 건 보수적이고 어떤 건 굉장히 보수적이고 어떤 건 굉장히 진보적이고, 그러면서 어떤 건 굉장히 진보적인 걸 싫어하고 어떤 건 굉장히 보수적인 걸 싫어하고, 결론은 보수적인 것이다 진보적인 것이다가 아니라 중도적이다도 아니고 biblical한 것 같아. 제가 아들과 딸에게 받은 최고의 찬사였다고 생각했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물론 싫어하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저하고 맨날 싸웁니다. 예. 목사가 그렇게 꼴통이면 어떠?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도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여러 싸움들이 존재하지만 그것은 반드시 우리에게 걸어가야 할 특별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리더들에게 저는 부탁합니다. 핸들을 왼쪽으로 너무 꺾지 마세요. 그럼 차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오른쪽으로 확 쏠립니다. 그리고 너무 오른쪽으로도 확 꺾지 마세요. 그럼 차 안에 있는 사람들이 왼쪽으로 쏠립니다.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 오른쪽 왼쪽 꺾어야겠지만 필요하다면 속도 조절 잘하고 승객들 잘 배려해서 핸들 조작하면 확확 쏠리지는 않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 여러 가지가 필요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에는 이런 긴장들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좌우로 쏠리지 않는 일은 또 뭐가 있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어떤 분들은 굉장히 이성적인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감성적인 분들도 있습니다. 교회는 이성적이어야 해. 교회는 영적이어야 해. 사람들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이런 생각들이 존재합니다. 무엇이 더 맞습니까? 모더니즘의 시대는 기독교는 이성적으로 변화하려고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논리의 시대였으니까. 그러나 이제 포스트 모던의 시대는 이제는 더 이상 논리가 먹히지 않는 시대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기독교는 그러면 논리입니까? 비논리입니까? 우리는 그렇게 단순하게 쪼개어 놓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는 아주 이성적인 신앙이지만 그러나 동시에 이성주의를 배격합니다. 기독교는 굉장히 감성적이고 뜨거운 영성을 추구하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완전 영성주의도 거부합니다. 여러분, 어느 날 만약에 우리 와서 기독교 신앙은 믿음으로 불타오르는 영성의 신앙이니 병원 가지 말고 예수님께서 병 고친다고 믿고 기도 받으세요 한다면 그분들은 치우쳤다고 쳐야 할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성적인 것이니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건 믿을 수 없다라고 한다면 죄송하지만 그러면 딴 데 가보십시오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신비니까 내 몸에서 내 영혼이 빠져나가서 교회 종탑을 보고 내려왔다, 나가십시오라고 해야 됩니다. 그냥 나가신 김에 영혼 그냥 계속 나가십시오. 그렇게 말씀드릴 겁니다. 우리의 안에서 이성적이고 합리주의를 추구해야 되기 때문에 뜨겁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통성기도하는 거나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러면 굳이 오지 마십시오라고 부탁드려야 됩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해야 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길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이성이 있지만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이고 영성을 추구한다고 해서 극단화되는 것이 정상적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는 분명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진리는 객관적이냐 주관적이냐. 여러분, 이건 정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손 드는 것에 대해 부담 갖지 마세요. 나는 진리는 내가 인정하든 안 하든 객관적으로 존재한다 생각하는 생각이 있고, 아니다, 진리는 내가 고백하고 받아들일 때 진리다.
정답 없습니다. 정답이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 교회에서 이런 거 시키는 거 제일 싫다 하시는 분들 좀 괜찮아요. 그냥 한번 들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나 느낌대로, 이건 정답이 없어요, 진짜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는 진리는 내가 인정하든 안 하든 객관적으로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는 분, 그냥 편하게, 네, 손 들어주시고요. 그럼 손 내려주시고, 아니다, 내가 진리는 내가 받아들이고 고백할 때 진리다 생각하시는 분, 네, 옛날보다는 조금 많아졌습니다. 네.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 그러면, 기독교 역사 내내 갈등해 온 것처럼 여겨지는 철학사의 가장 중요한 주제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가르치셨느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가르쳤습니다. 회개하라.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겁니까? 객관적인 겁니까? 주관적인 거예요. 천국이 가까웠다. 주관적인 겁니까? 객관적인 겁니까? 그냥 객관적인 겁니다. 네가 회개하든 안 하든 천국은 와요. 객관적인 겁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임하는 천국을 맞이하기 위해서 너는 어떻게 하라? 주관적으로 회개하라. Subjectively 네가 고백해라. Objectively 하나님 나라는 임하고 있다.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가르치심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주관주의가 맞냐 객관주의가 맞냐 그렇게 논할 수가 없습니다. 캐톨릭 신앙은 진리는 객관적이고 진리는 객관적이고 교리도 객관적이고 교회도 객관적이니 교회 말을 들어라. 이것이 캐톨릭이 객관주의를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을 일으킨 사람들은 사실 누구의 영향을 더 받았냐 그러면 진리는 각자에게 있다 하는 윌리엄 오캄의 유명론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루터나 칼빈은 자기 손에 심장을 들고 아무리 교황이 나에게 명령을 한다 하더라도 내 가슴과 내 심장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고 내가 알고 있는 성경과 하나님의 말씀의 깨달음으로 나는 당신의 명령을 받아들일 수 없다 하고 객관주의를 거부했던 거죠. 이것이 개신교 신앙의 첫 출발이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 좀 해야 목사가 공부한다는 티가 나기 때문에 제가 <laughs> 자꾸 안 드리는 그런 고민 속에서 진리는 끊임없이 주관주의와 객관주의의 긴장 속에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찾느냐? 진리에는 주관성이 있습니다. 진리에는 객관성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함께 끌고 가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같이 공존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는 객관주의만 믿는 사람들만 모인다. 가! 그 교회는 아주 주관적인 교회가 될 겁니다. 우리는 주관주의만 믿는 사람들과 함께한다. 그 교회의 주관주의는 객관주의가 될 겁니다. 아주 객관적인 것이 돼버린 거죠. 주관주의끼리만 모여버리면.
오늘날 이것이 우리가 빠지는 함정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어디든지 가기 위해서는, 누구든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함께 다른 생각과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하나님 앞에 서로의 균형과 복음의 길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용납하며 가는 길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어디든지 가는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너희가 형통하리라. 결국에는 번영신학으로 끝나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겠습니다만 형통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히브리어 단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만 좀 독특한 단어가 쓰여져 있는데요. 사실 이것은 prosper 혹은 success 이렇게 번역을 하면 안 됩니다. 저는 볼 때 한글 성경, 영어 성경 번역이 전부 다 형통으로 번역을 해놨는데, 번영으로 번역을 해놨는데 좀 아쉽습니다. 사실 여기에 쓰여져 있는 단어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꾸 헷갈려 하세요. 내가 복음을 믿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제자가 되겠다고 했는데 왜 형통하지 않지? 왜 고생하지? 왜 고통이 따르지? 왜 되는 일이 없지? 왜 집안 일이 이렇지? 왜 자식들이 이렇지? 왜 비즈니스가 힘들지? 내가 하나님의 길을 따른다면 형통한다고 그러지 않았어. 근데 왜 이럴까? 근데 여러분, 여기서 형통이 아닙니다. 이 형통이라고 쓰여진 히브리어 단어는 원어적으로는 성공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너무 과도하게 의역했습니다. 오히려 이 단어는 샤칼이라고 하는 것은 지혜롭게 되리라, 지혜로 충만하리라, 지혜롭게 행하리라 하는 단어가 여기에 쓰여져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 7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형통이라고 보지 말고 지혜로 충만하리라, 지혜롭게 행하리라로 보시죠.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지혜로 충만하리니. 어디로 가든지 지혜롭게 행하리니. 여러분, 문맥적으로 봐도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고 걸어가다 보면 너는 어디에 가든지 지혜롭게 행동할 것이다. 이게 더 맞는 말 아니겠습니까? 갑자기 여기서 왜 번영이 왜 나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치우치고 갈라지고 금을 그어놓은 이 세상 속에 치우치지 않고 정도를 걸어가면 저와 여러분은 지혜롭게 행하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길입니다. 번영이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나는 지혜롭게 살 수 있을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적 제자로서 어디든지 가서 복음 전하는 삶, 사실 우리가 뭐 한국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한국 기독교가 아주 역사가 오래된 것 같지만 기껏 해봐야 100년 좀 넘었습니다. 100년 조금 넘은 우리가 100년 전에 어떻게 불렸는지 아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중국까지 선교하러 오고 일본도 선교하러 갔는데 조선은 선교하러 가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쇄국 정책 때문에 나라를 틀어막고 오기만 하면 다 죽여버린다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중국에 있는 선교사님들, 일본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극동아시아의 조선이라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선교 편지 보낼 때마다 앞에 붙었던 수식어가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가장 저주받은 땅 조선, 조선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 당시 선교사님들이 바라보던 조선은 이 지구상에서 가장 저주받은 땅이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오늘 우리 시대로 본다면 이슬람보다도 더 무섭게 복음을 거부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땅이 그 당시 100년 전 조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선교 접근 제한 지역, 선교 불가 지역으로 분류가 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저주받았던 땅 조선. 그런데 그곳에서 지금 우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선교로 다른 나라를 축복하는 미국 다음으로 이제 세계 선교 두 번째, 세 번째의 나라로 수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조선이라는 나라, 우리가 바라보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교 접근 제한 지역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창의적 접근 지역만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준 대표적인 케이스가 됐습니다. 옛날에는 선교사들이 그때 오지를 못했습니다. 대부분 많은 선교가 제국주의 침탈과 식민지와 좀 연관이 돼 있어서 기독교 선교가 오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보시면 어떠냐 하면 대부분의 나라들은요, 선교사가 입국하고 나면 그 다음에 대부분 그분들이 순교당해요. 순교당하면 기회를 노려서 바로 함대와 군대가 가서 그 나라를 확 쳐버립니다. 우리 백성을 너희들이 죽였으니. 그래가지고 그 나라를 점령해버리고 식민지로 만들어버리고, 그러고 나면 선교사들이 다시 재입국해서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성경을 번역해서 사람들에게 전도해서 믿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제국주의 확장과 기독교 선교의 해안 선교의 시대와 연결이 돼서 기독교 선교가 그 당시 제국주의 침탈의 수단과 도구로 이용당한 그 고통의 역사와 또 오해, 그것 때문에 복음의 가치가 훼손되어진 안타까움이 있죠. 그런데 조선은 이게 안 됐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Far East, 극동아시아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당시에 유럽에서 올라 그러면 운하가 제대로 개발이 안 됐을 때니까 남아프리카 희망봉 지나서 동남아시아 거쳐서 조선까지 오면은 아무리 프랑스 애들이 고기 먹고 와인 먹고 살았어도 다리가 떨립니다. 그 당시 미국도 동부시대이기 때문에 남아메리카 돌아가지고 태평양 건너서 오면 미국 애들 아무리 블랙 앵거스를 먹고 왔어도 힘 딸립니다. 그러니까 배 한 대 겨우 보내놓고 공격하면 어떻게 되겠지 하고 했는데, 한국에는 또 이 대원이 대감이 목숨 걸고 싸우는 거예요. 미스터 선샤인의 배경이 되는 바로 그 상황이죠. 이걸 이해하면 선교도 이해하고 드라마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 왜 유진 초이가 갑자기 나타나는지.
그런 어떤 모든 <laughs> 상황들이 참 좋은 교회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모여서 공격을 하면 끝날 줄 알았는데 이 한국 사람들은 목숨 걸고 싸운 거죠. 식민지를 못 만들었어요. 그래서 선교사가 다시 들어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 있는 한 분이 성경책을, 한문으로 된 성경책을 개성에서 홍삼 팔고 인삼 팔러 올라온 한 사람에게 성경책을 준 겁니다. 그때 그분이 서상륜, 서경조, 우리 한국의 서씨 집안을 귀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서상륜, 서경조 형제가 그곳에서 인삼 팔러 왔다가 복음을 받고 개성상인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중국어와 한국말을 다 할 수 있는 바일링골들이었고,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영국 선교사를 만나 중국어로 대화하며 영국어를 배우고, 그리고 한국어 문법을 만들고, 그리고 성경을 번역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양반도 아니고 그 시대의 평민들이 하나님, 이 땅이 조선이 성서 위에 세워진 성서 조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 하나 가지고 이분들이 성경 번역하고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꾸로 가버린 겁니다. 식민지가 실패하고, 그런데 신의주에서 중국 사람들하고 무역하던 곳에서 만난 서상륜, 서경조 형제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그들이 성경을 번역하고 외국 선교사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한국어 문법을 가르치고, 그리고 그들이 들어와서 목사 한 명, 선교사 한 명 없는 황해도 소래마을에 소래교회를 개척하고, 그리고 자기들끼리 그 번역한 성경을 가지고 주변 마을 사람들 나눠줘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분들이 신의주까지 올라가서 세례를 받고, 그리고 그곳에서 출판된 성경을 지게에 지고 하나님이 조선이 말씀 위에 세워진 조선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 기도와 함께 온 나라 곳곳에 가서 복음을 가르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사람들이 한글을 모르면 한글을 가르치고, 한글을 가르치는 이유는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그 마을 사람들에게 성경을 팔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만열 교수와 같은 한국 교회사를 연구하신 분들은 한국 교회사를 연구를 해보니까 어떻게 한국 교회가 이렇게 부흥과 말씀 중심의 교회로 부흥하게 되었는가를 연구해본 결과, 훌륭한 목사도 아니고 훌륭한 선교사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그들에게 배운, 정말 그 시대가 누가 양반도 아니고 귀족도 아닌 사람들이, 그 시대에 책임져야 할 의무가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뺏긴 이 조선이 말씀 위에 세워진 나라가 되게 해주십시오. 쌍놈들이, 평민들이 그 마음을 가슴에 안고 여성들이 나서서 그 번역된 성경을 들고 온 나라 곳곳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것이지요.
때로는 여름 음식에 식중독으로 죽기도 하고, 겨울 산행을 하다가 동사도 하고, 그리고 한여름에는 호랑이 밥이 되기도 하고, 산적과 도적떼들에게 빼앗겨 엄청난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으면서도 온 나라 땅을 돌아다니면서 어디든지 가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었고, 선교사들은 그래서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지금 조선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엄청난 일들의 8할은 우리의 사역의 80%는 우리가 아니라 무명의 조선인 평신도 권서들의 헌신 때문입니다. 선교국가, 선교 파송 국가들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조선에 일어나고 있는 부흥은 우리 사역의 열매가 아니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온 나라 방방곡곡을 말씀 전하며 다니는 조선인 평신도 권서들, 성경을 권하는 사람들 덕택입니다 라고 그들은 보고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언더우드가 조선과 미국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을 맺고 처음 선교사로 알렌과 함께 들어왔었을 때, 공사로 들어왔었을 때, 그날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이 조선 땅에는 우리밖에 없다, 믿는 사람이. 그런데 어느 날 밤에 누가 문을 똑똑똑 두드린 거예요. Are you a missionary? 서툰 영어로 물어보더니 우리는 지금 크리스찬들이고 교회가 세워져 있으니 당신 선교사라면 와서 세례를 주지 않겠느냐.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이. 목사님은 있냐? 선교사가 있냐? 없다. 우리는 신의주에서 스코틀랜드 선교사님을 만나서 성경을 배웠고 번역을 했다. 놀래가지고 언더우드가 올라갔더니 그 황해도 소래 마을에 교회가 세워져 있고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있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신앙을 고백하고 세례받기를 기다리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언더우드는 놀라서 감격하며 외쳤던 겁니다. 선교 불가 지역으로 우리가 조선을 포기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조선을 포기하지 않으셨다. 다만 우리가 오지 않았을 뿐 주님은 이 조선 땅에 벌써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땅의 백성들을 변화시키고 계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어디든지 가야 할 우리들의 길이라고 믿습니다. 바로 이렇게 예수 믿었던 분들을 통해 주님은 온 조선 팔도에 복음을 전하셨던 것이죠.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은 미국 교회는 The Pastor, 조나단 에드워드와 같은 위대한 목사님이 있고 찰스 피니, 그리고 정말 대단한 부흥사였던 여러 훌륭한 목사님들이 미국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조선 땅에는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무명의 권서들을 통해 대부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훌륭한 목사 한 사람, 훌륭한 선교사 한 사람 때문에 조선에 복음이 일어난 게 아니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성경책 하나 들고 조선 팔도를 누빈 평신도 권서들에 의해서 조선 땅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어디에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은혜만을 전하겠습니다. 그 고백을 드렸으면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신학교 시절 졸업을 앞두고 있을 때 은퇴 목사님 한 분이 채플 부흥회를 인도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그대 젊은이들에게 이 찬양 하나만 가르쳐주고 싶네. 오늘 부르는 이 찬양, 목사로서 은퇴하는 날까지, 죽는 날까지 감격하며 부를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이 찬송을 눈물로 부르지 못한다면 그렇게 생각하세요. 나는 목사가 아니다. 나는 더 이상 예수의 제자가 아니다. 이 찬양 끝까지 눈물로 부르는 우리 후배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고 찬송을 부르셨는데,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 노래 눈물로 부를 수 없다면 목사 그만하십시오. 이 노래 끝까지 눈물과 감격 없이 부를 수 없다면 예수의 제자가 되기를 포기하십시오. 저는 그 노 목사님의 마지막 도전이 가슴속에 남습니다. 아골골짝 빈들에 주님 계시지 않는다고 피하지 마라. 네가 가면 나도 거기 있다. 소돔과 고모라에 주님이 계시겠냐? 피하지 마라. 네가 가면 나도 거기 있다. 절대 혼자 보내지 않는다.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한다. 이름도 얻고 싶고 빚도 받고 싶습니다. 멸시천대 십자가보다는 존대와 대접받고 싶은 마음도 더 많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싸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든지 가오리다. 그 제자의 고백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